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룻밤 사이에 급등하며 조정을 이어갈 것 같았던 분위기가 해소되었습니다. 이번 요인으로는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이직 보고서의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는데, 하지만 아직까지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인플레이션이 안정될 때까지 금리를 계속 인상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 안정기를 찾고 반등할 것이라고 단정하기엔 다소 이른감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번 실적 발표 보고서 공개와 함께 계속된 지갑수 증가와 더불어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카르다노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카르다노의 최근 소식과 전망에 관한 소식이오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카르다노의 월간 보고서가 공개되면서 흥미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지난 사월은 시장과 규제들의 악영향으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 성장에 큰 차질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르다노는 여전히 성장세를 보여주며 가격 상승을 달성했는데, 이번 사월 월간 보고서에 따르면 네트워크 활동에 관한 몇 가지 흥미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카르다노의 보고서와 업데이트에 따르면 네트워크는 이 점 사구 퍼센트 증가한 육천오백육십만 건의 거래로 네트워크 거래에서 긍정적인 성장을 유지했으며, 이러한 성장은 지갑수의 일 점 일구 퍼센트 증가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플루토스 스크립트는 지정된 기간 동안 삼 점 오삼 퍼센트 증가하여 오천사백십구 개에 도달했고, 현재 이 점 육삼 퍼센트 증가한 팔백칠만 개의 기본 토큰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단순 거래 유형이 사십구 퍼센트로 과반수를 차지했으며, 스마트 계약 거래는 한 달 동안 삼십 퍼센트 증가했고 메타데이터는 나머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월간 보고서의 핵심은 카르다노 유틸리티가 상당한 성장을 보인다는 점인데, 카르다노의 티브이엘 수치도 상당한 마진을 얻었습니다. 이달 초 최저 일억 삼천팔백육십일만 달러에서 최고 일억 칠천백삼십만 달러로 성장하며 이달에 부진했던 하반기에는 일억 오천이백구십만 달러로 마감되기 전에 상당한 티브이엘 하락이 발생했지만 이는 사월 최저 티브이엘에 비해 여전히 프리미엄 수준입니다. 전체적인 카르다노의 월간 보고서는 기본 암호화폐인 에이다의 가격 또한 사월 상반기에 긍정적인 성과를 보여줬고, 이달의 첫 이 주 동안 이십삼 퍼센트의 가격 상승을 제공하며 실적 부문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카르다노는 티브이엘 수치의 상당한 증가와 에이다의 가격 증가를 동반하며 에이다 고래들의 활동 또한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 이 추세를 어떻게 끌고 가느냐가 앞으로의 가격 방향성을 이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카르다노의 가격 분석에 대해 알아보자면 카르다노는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조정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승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단기 시장 변동에 현혹되지 않는 것이 중요하며 이 같은 시장의 혼란 속에서도 에이다는 회복력을 유지했으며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모습을 계속 나타내고 있습니다. 에이다의 다음 가격 목표는 영 점 오구 달러를 바라보며 많은 투자자들을 끌어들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번 목표는 아직까지 큰 저항을 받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기반으로 이 목표에 도달하기 전에 반전을 보인다면 에이다 성능의 직접적인 결과가 아닌 암호화폐 시장 전체 산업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이 목표를 향한 카르다노의 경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시장 역학 및 외부 영향을 경계하고 항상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영 점 오구 달러의 가격 목표가 비현실적으로 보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카르다노의 강력한 펀더멘털과 생태계의 지속적인 성장은 에이다의 가격이 이 이정표를 달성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음을 시사하고 있어 앞으로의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가 계속해서 커지는 기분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카르다노의 가격은 지난 삼 주 동안 조정 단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다의 현재 가격은 충분히 기반을 다진 상태로 더 높은 수준으로 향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긍정적인 평가와 카르다노의 전망과 미래를 봤을 때 올해에는 전고점 향한 목표를 충분히 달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 투자자분들께서는 향후에 좋은 결과로 다가올 것이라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